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로또 일 등 당첨에 실패하신 분들이 모조리 모조리 저희 방송에 들어오셨군요. 자, 이번 주는요, 로또 일 등은 같은 경우는 자, 십육억, 십육억 열일곱 명이 받아갔고요. 근데 이 등이 참 재밌어요. 이 등이 무려 육백육십사 명이 당첨이 됐다고 합니다. <laughs> 자, 자, 이게 보통은 로또 이 등 당첨 금액이, 아, 보통 한 사천에서 육천 정도 나오거든요. 사천에서 육천, 뭐 팔천 정도 나오는데, 야, 요번에는 너무 많아갖고 육백팔십만 원, 약 칠백만 원 정도를 받아간대요. 이 로또 이 등이. 자, 지금 꿈에 조상님이 나타나야 로또 일 등, 이 등이 될까 말까 하고 있는데, 그 로또 이 등이 지금 무려 육백육십사 명, 육백팔십만 원, 세금 제하고 약 한 오백만 원 정도? 어, 정도, 오백 조금 더, 아, 그 정도 좀 받아갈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우리가 지금 장 분위기 괜찮은데, 이 정도면 우리가 주식으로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또 이 등 당첨된 사람들 부러워할 거 없다. 일 등은 부러워할 만해. 일 등은 부러워할 만하지만 이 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식에서도 벌 수 있다. 장이 그만큼 좋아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지금 한번 증시 좀 잠깐 볼까요? 반등 나와줬다가 조정 나와주고 다시 또 올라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제가 뭐라 그랬죠? 조정 나오면 사야 된다. 올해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떨어 한번 반등 나와줬죠. 그 다음에 약간 조정 나와주면 다시 올라줬다가 조정 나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올라, 이런 식으로 이 폭이 얼마나, 각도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이 각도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어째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요, 요 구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이 한 두 번, 세 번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수가 이천사백육십삼이에요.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해 종합지수 약 이천칠백에서 이천팔백까지 간다라고 증권사들이 전망을 했는데 벌써 이천오백 선 부근입니다. 이렇게 한번 두 번, 세 번 정도 파동 나와준다 그러면 하반기에는 이천칠백, 이천팔백까지 충분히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금리죠. 예, 금리인데 금리 인상이 끝나고 나면, 자, 그러니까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 아직 끝났다는 얘기가 안 나와주고 있어요. 예, 지금 계속 인플레이션 얘기가 계속 연준에서 해주고 있죠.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니네들 아직 조심해, 조심해 계속 신호를 주고 있지만, 자, 시장 참여자들은 뭐죠? 바닥이 어디야, 바닥이 어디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너 <laughs> 금리 인상만 끝내봐, 금리 인상만 끝내봐, 그것만 기다리고 있어라고 하면서 선취매 지금 저가 매수세가 계속 들어와 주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이 끝난다 그러면 다시 한번 반등 나와주고, 자, 그 다음에 좀 기다가 다시 요번에 금리 인하가 된다고 하면 또 한번 급등하겠죠. 요 과정 한 이 년 정도, 이 년 정도. 예전에도 증시가 이렇게 급락을 하고 폭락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이 년 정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이렇게 반등 시기가, 상승 시기가 나왔 때가, 때가 있거든요. 그 사이클을 보면 금리 인상 멈추고, 그리고 그 다음에 머물다가 금리 인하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의 사이클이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사이클에 맞춰 움직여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초기다. 상승 초기라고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올라가 봐야 상승 초기인 건 알겠지만 예전 경험에 에, 미뤄봤을 때 지금이 상승 초기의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부정적으로 시장을 대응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합지수도 올라줬어요. 이천사백육십이, 일 퍼센트 정도 올라줬고요. 코스닥도 올라주고 있고, 지금 코스닥의 시세가 너무 좋아요. 코스닥 쪽에 지금 여러분들이 많은 좀 매매를 해야 될 텐데, 자, 오늘도 외국인 기관들 삼천억, 사천억 정도 매수해주면서 자, 증시를 좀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에, 올라 조정 나오는 것 같더니 딱 올라주죠. 예, 그러니까 지금 시장 분위기 약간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하나만 나와준다 그러면 증시는 금방 반등 나와준다. 그러니까 조정 나올 때를 포기할 때가 아니라 지금은 조정 나올 때를 매수 타임으로 잡아야 된다. 작년은 아니죠. 작년은 아니지만 올해는 조정 나올 때를 매수 타임으로 잡아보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랜만에 방송을 했더니 <laughs> 힘드네, 힘들어. 어, 잠깐 오늘 뉴스가 어떤 게 있는지 볼까요? 로또 좀 받고. 자, 장중에 외국인들 매수세 전환하면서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도 올라주고 있고 성장주 위주로 올라주고 있다. 성장주 뭐죠? 지금 현재 오늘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이차전지 난리 났어 지금. 에코프로비엠, 야, 이거 이거 뭐니? 자, 구만 원대에서 이십일만 칠천 원까지 올라줬습니다. 자, 십만 원에 잡아도 지금 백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같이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주고 있고요. 코스모 신소재, 아, 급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만 원에서 지금 십만 원 백 퍼센트 올라주, 올라주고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오늘 육 퍼센트대 칠십팔만 천 원 올라주고 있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올라주고 있고, 에코프로 올라주고 있고요. 자, 엘지에너솔루션도 올라주고 있고, 자, 못 올라간 이차전지 기업들도 있지만, 자, 이미 찍어보면 좀 올라간 기업들이 많이 있죠. 조금씩 올라주고 있죠. 다 이렇게 올라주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나 지금은 이제 돈이 몰리는 곳에 좀 몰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차전지, 이차전지 여러분들 좀 주목해서 봐야 된다. 제가 뭐라 그랬죠? 에, 잘 모르겠으면, 내가 이 종목 저 종목 잘 모르겠으면 <laughs> 그냥 이차전지만 세팅해 놓고, 제가 뭐라고 몇 번 얘기했습니까? 이차전지 이렇게 관심 종목 이렇게 싹 세팅해 놓고 이것만 주구장창 봐라. 그래도 여러분들 분명히 돈 벌 기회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백 퍼센트짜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다 먹지 못하더라도 여기서 절반 오십 퍼센트 아니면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도 먹었어도 여러분들 돈 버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찝쩍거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올라간다고 따라가고 저기 올라간다 따라가고, 그건 뭐 고수들이나 하고 밤새도록 주식 연구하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고, 우리처럼 대충 대충 한 번씩 가끔 보는 사람들은 못 따라요. 예, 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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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는 안 됩니다. 그냥 하나만 그냥 찝어서 봐라. 될 거, 될 거. 이차전지, 이차전지 잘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이렇게 정확성은 없고 우리가 뭐 이렇게 전문가 방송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에, 대충 어, 대충 말하는 게, 어, 얼추 맞아 들어가. <laughs> 어, 얼추 맞아 들어가고 있으니까 다 맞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큰 그림은 우리가 지금 잘 그려주고 있으니까, 아, 그대로 좀 따라가시면 될 것 같고, 세부적인 것은 여러분들이 좀 알아서 공부해라. <laughs> 지금 모르겠다, 나도. 자, 그리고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또 이제 무슨 얘기 하냐 따라서 올라갈 것인지 말 것인지, 그러니까 이천오백을 뚫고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현재 일단 반등 나와주고, 에, 급락하는 건 멈, 에, 멈춰주고 다시 반등 나와줄 것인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일단 파월 연준 의장이 자꾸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다 계속, 어, 겁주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시장 분위기는 어, 어, 어떻게 반응하고 있죠? 야, 거의 끝물 온 거 아니야? 거의 끝물 온 거 아니야? 아, 막 이런 식으로 좀 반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뭐라고 얘기하죠? 인플레이션 완화 과정이 시작됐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를 올리고 있는데, 자, 인플레이션 완화 과정이 시작됐다. 자, 다만, 다만, 지표가 계속 강하게 나온다 그러면 전망치 이상으로 금리를 끌어올릴 수 있다. 자, 지표가 중요하다. 음, 지표가 안정적인 지표만 나와준다 그러면 금리 인상 더 이상 안 할 건데, 자, 이게 안정이 안 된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금리 인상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 분위기는 어떻죠? 야, 이제 슬슬 매집에 들어가야지 하면서, 슬슬 매집이 아니죠. 벌써 바닥에서 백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러나 자, 일 년, 이 년 대세 상승을 생각한다 그러면 아직 멀었다. 백 퍼센트가 아니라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자, 카카오. 야, 카카오 드디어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카카오 그동안 계속 주구장창 떨어졌는데, 야, 여기가 바닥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그 이후로도 지금 계속 떨어졌는데요. 자, 오늘 드디어 지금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지금 많이 사주고 있죠. 자, 외국인들이 얼마 샀나 볼까요? 예, 외국인들 카카오. 야, 오늘 육십구만 주, 약 칠십만 주, 기관들도 한 오십만 주 정도 매수해주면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기관하고 외국인들, 야, 여기가 바닥이요! 하면서 자, 매수에 들어간 것 같아요. 네이버도 현재 들어갔고요. 자, 네이버 카카오. 자, 오늘 아침에 시가는 분명히 이거 바닥 찍고 올라간다는 생각하고 제가 네이버 카카오 시가에 들어갔는데, 아, 좀 먹었습니다. 좀 먹고, 아, 버티고. 자, 사신 분들은 자, 이제 팔 필요 없겠죠. 예, 꾸물꾸물 하더라도 여기, 여기 있죠. 육만 원만 안 깨진다 그러면 계속 한번 좀 가져가 보시는 전략도, 아, 이 밑자의 본전, 밑자의 본전 생, 어, 생각으로 좀 가져가시는 보-, 어, 전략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자, 지금 네이버, 지금 카카오, 지금 뭐 뉴스 많이 나와주고 있죠. 쩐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에스엠 인수 제동. 자, 법원에서 자, 카카오가 신주 발행해서 인수하려는 거, 에, 안 돼! 네, 잘못됐어 라고 하면서, 자, 지금 카카오가 에스엠을 인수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요게 지금 얘기가 좀 많죠. 맨 처음에 에, 이수만이가, 에, 이수만, 에스엠 이수만, 이수만이 이제 이거를 에스엠 지분을 팔라 그랬어요. 팔라고 하니까 맨 처음에 이제 카카오, 그 다음에 씨제이엔엠, 그 씨제이, 그 다음에 하이브가 달라붙었죠. 하이브가 달라붙었죠. 예, 하이브가 인수하려고 그랬는데, 에, 카카오가 제일 인수 가정이 높았어요. 카카오가 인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는데 이수만이 아주 무리한 조건, 무리한 조건을 내겁니다. 뭐냐? 지분은 팔 텐데, 지분은 팔 텐데 경영하는 거는 그대로 놔두겠다. <laughs> 지금 내가, 어, 돈, 에, 돈 이렇게, 어, 돈 따로 따로 이렇게 받아먹는 거 하고 경영도 내가 그대로 하겠다. 지분만 가져가. 지분만 가져가. 그러니까 카카오 입장에서는 아, 지분을 인수했으면 어, 내 회사인데, 내 회사인데, 회사는 내 건데 내 게 아닌 것 같은 <laughs> 그런, 그런, 어, 요구 조건이니까 카카오가 말이 안 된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싶어서 인수협상이 지지부진해졌죠. 이때 에스엠을, 자, 행동주의 펀드라고, 행동주의 펀드라는 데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업 사냥꾼이지 뭐. 얘네들이 에스엠 일 퍼센트 정도를 지금 매집을 합니다. 매집을 하고 나서, 자, 얘네들이 이제 에스엠에다 이런 얘기를 하죠. 자, 지금 이수만이가, 이수만이가 에스엠하고 별 상관도 없는데 돈 다 빼먹는다. 에스엠에서 버는 돈 지금 뒤로 다 빼먹고 있어. 그 불법적인 일 많이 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이수만을 계속 공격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행동주의 펀드하고 에스엠 이사진, 에스엠, 아, 경영진들이, 에, 경영진하고, 에, 합, 합, 합세, 에, 합세, <laughs> 합세를 해갖고, 에, 합류를 해갖고 서로, 에, 지금 이수만을 몰아내려고 해요. 에스엠 같은 경우는 에스엠 경영진, 에스엠 사장, 씨이오가 전부 누가 세웠냐? 이수만이가 세웠어. 이수만 처조카. 그리고 <laughs> 이수만하고, 에, 계속 동고동락했던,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는 사람들을 다 경영진에 세워놨어요. 그런데 이 <laughs> 경영진들이, 자, 이제, 아, 갑자기 이수만한테 배신 때린 거야. <laughs> 이수만한테 배신, 배신 때린 거야. 이수만이. 갑자기 이수만이가 뒤통수 맞은 거죠. 내가 아는 사람들. <laughs> 그리고 야, 이게 여기서 정말 배울 게 뭐냐면, 야, 처조카라 그래야 뭐 별거, 별거 아니지만 아는 사람도 믿을 게 안 된다. 돈 앞에서는 정말 <laughs> 정말, 어, 혈육도 믿을 게 못 된다. 어, 혈육도 못, 믿을 게 못 되는 게 정말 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수만이 쫓겨날 판이 생기니까, 쫓겨나게 생겼으니까, 에, 지금 갑자기 얘네, 이수만이가 하이브에, 하이브의 모든 지분을 넘기겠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아, 경영권 분쟁이 붙었는데, 아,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 행동주의 펀드하고 경영진하고 붙고, 그 다음에 카카오가 붙어요. 카카오. 카카오한테 신주인수 발행, 아, 신주인수를 발행합니다. 한마디로 새로운 주식을 발행해갖고 카카오한테 넘기겠다. 예, 에스엠 돈이 모자르니까 새로운 신주를 발행해갖고 카카오에게 넘기겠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자, 이수만 지분을 인수하려다가 이게 너무 조건이 무리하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편법으로, 얘네들 입장에서는 지금 편법으로, 에, 편법으로 이 기업을 인수하려고, 에스엠을 인수하려고 지금 했는데, 자, 가만히 보니까 이수만이가 지금 완전 뒤통수 맞은 거죠. 지금. <laughs> 어, 지금, 야, 카카오에다 팔아먹고 경영권은 그대로 유지하려고 그랬는데, 카카오가 뒤통수 행동주의 펀드하고 거기다가 에스엠 경영진 내가 세웠는데, 와, 내 오른팔 왼팔 <laughs> 왼다리 오른다리가 갑자기 나를 지금, 에, 갑자기 두들겨 패고 있는, 에, 두들겨 패고 있는 꼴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수만이가 갑자기 하이브하고 하고 손을 잡죠. 그래서 이수만이, 어, 지분을, 대주주 지분이죠. 요거를 지금 하이브에 넘겨버립니다. 자, 이렇게, 이런 상황이 된 거야. 이렇게 됐는데 지금, 어, 법원에서, 자, 카카오에게 신주 발행한 거 요거 불법, 아, 요거 아니다, 요거 발행 못한다, 못한다고 하니까 지금 카카오가 정상적인 방법으로, 어, 지금 에스엠을 인수할 방법이 없어졌습니다. 자, 이제 방법은 이제 뭐죠? 자, 지금 뭐 블록딜 지금 십이만 원에, 아, 십이만 원에 지금, 아, 십이만 원에 공개 매수 한다고 했었죠. 하이브가 십이만 원에 공개 매수, 공개 매수 한다고 했었는데, 자, 이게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를 뭐 하려 그러면 뭐 십사만 원, 십오만 원 해갖고 뭐 일조, 이조 그냥 과감하게 투자를 해야 에스엠을 인수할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처음에 이수만한테 협상할 때보다도 더 지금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S, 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걸 왜 인수하려고 그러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카카오 엔터가 있죠. 카카오 엔터가 있는데 엔터가 지금 상장을 못했어요. 몸집을 좀 키워놔야, 키워놔야 지금 상장을 할 텐데, 상장을 해야 돈을 좀 비싸게 받고 엔터에다가 투자한 이 지-, 투자자들한테 돈을 좀 돌려줄 텐데, 자, 엔터를 몸을 키울 방법이 없어요. 키울 방법, 그러니까 몸집을 키우기 위해서 이 에스엠을 인수해 하려고 한 건데, 자, 이게 지금 제동이 걸렸기 때문에 쩐의 전쟁을 갈 것이냐, 쩐의 전쟁을 갈 것이냐, 아니면 카카오가 이대로 그냥 물러설 것이냐, 물러서고, 어, 협상할 수도 있어요. 하이브하고 카카오하고, 어, 하이브 방시혁 의장하고, 자, 그리고 카카오 김범수 의장하고 비밀리에 저기 만났대요. 비공개로 한번 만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유통권, 유통권 정도만 뭐, 뭐 해준다 그러면, 에, 우리가 지금 카카오가 물러날 수 있다. 어, 뭐 이럴 수도 좀 있습니다. 둘이 뭐 딜이, 둘이 또, 어, 딜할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쩐의 전쟁을 하기에는 카카오가, 아, 이 쩐의 전쟁을 해도 인수할지 모르겠지만, 인수할 가능성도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카카오가 처음 생각한 거하고는 완전 다른 방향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가 쩐의 전쟁을 지금 안 할 수도 있어요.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좀 이거는 조금 향후 좀 방향을 좀 지켜보고 좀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에스엠도 잠깐 볼까요?
에스엠이 아, 주말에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떨어질 줄 알았는데 오늘 아, 개파락했죠? 개파락하면서 많이 올라줬습니다. 시간외에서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마감됐는데 오늘 올라줬고, 시간에서 사신 분들은 이거 아마 지금 돈 좀 많이 벌었을 것 같아요. 하이브도 마찬가지죠. 하이브는 야, 요거는 시간외에서 육 퍼센트 떠서 마감됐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퍼센트니까 시간에서 사신 분들은 하이브 지금 현재 손실이겠네요. <laughs> 자, 이게 야, 생각대로 안 가요. 그쵸? 주식이 지금 생각대로 안 갑니다. 그러니까 원래 하이브가 올라가고 에스엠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지금 근, 어, 장이 마감되다 보니까 지금 반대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어쨌거나 요거 지금 하여튼 주식이 지금 어려운 모습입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오늘 외국인들 집중 매수 들어와주고 있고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카카오가 지금 오늘 좀 반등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증, 증시 분위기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래서 그러니까 꿈을 꿈을 올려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종목 저 종목 찝쩍 이거 올라간다 우르르 저거 올라간다 우르르 해갖고 돈 못 벌고 하나 노려갖고 진드기 그거 하나라도 벌겠다 하는 방법이 오히려 더 수익이 더 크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도 좀 많이 올라주고 있고요. 삼성전자 육만 천오백 원, 자, 육만 원에 다시 또 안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이제는 자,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바닥이 어딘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바닥 찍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 에, 있으니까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최저 바닥 부근에서 매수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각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우리가 바닥, 바닥 확인, 바닥 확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바닥 매수, 바닥 매수 시점에서 그런 관점으로, 그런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증시 분위기 나쁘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종목 찾아갖고 좀 적극적으로 매매하시면 아, 분명히 연말에는 뭐 수익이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얼마라도 다들 벌고 마감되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이 정도로 하고요. 자, 증시 분위기 계속 좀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방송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 하고, 자, 감사합니다.